학생교육문화회관의 추경에 우리가 이제 승인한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 점검하고 앞으로 또 어떻게 진행될 건지 그 부분을 확인하러 왔습니다. 네네네네.
업무 보고 잘 들었습니다. 교통이 불편한 울주군 지역이나 동구 지역 학생들이 활용하기에는 매우 부담의 요소가 있다고 하는데 말씀 한번 해주시고요.
저 예산이 잘 쓰여지고 있는 것 같은가요?
전체적인 예산들은 잘 편성이 되고 있습니다. 특별히 우리 학생들 문화예술 교육 체험에 더 많은 예산이 편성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. 문화예술로 행복한 학생 학교 만들어 가겠습니다.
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또 설계를 해서 넣을 거고요.
저희가 요 설계비가 한 공사비까지가 한 500억 가량 들어가는 부분입니다. 일단 공간감이 살아 있으니까 자체 그림들도 훨씬 더 화사하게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이게 특수 아이들이잖아요. 그러니까 아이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그런 개념도 좀 들어갔으면 좋겠는데, 이렇게 이게 디테일하고 예쁜 작품으로만 보일 것이 아니라 가능하면 조금 연결됐으면 좋겠어요. 치료라든가.
만화를 너무너무 좋아하는 친구인데 공부하나 싶어서 딱 보면 만화책을 봐. 그런 애들이 공부를 잘하더라고 보니까.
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는데 만화책 되게 자주 빌려봤던 것 같아요.
근데 학교 다닐 때 엄마 아버지께서는 만화를 보지 말라고 했거든. 만화책을 어디 가서 빌려도 오지 말라고 <laughs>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했던 기억나.
지금 제가 보고 있는데요. 저 원피스라는 만화를 굉장히 좋아했고요. 예. 사실 웹툰도 좋아합니다. 네.
그거 이 만화방을 즐기는 뭐 팁이라든가 이런 게 있습니까?
만화방에 가서 시켜 먹는 짜장면? 어디서 먹는 짜장면보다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. 학생 교육 문화회관의 핵심은 저는 만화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이 만화방을 좀 와서 만화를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. 네.
잘 그린 그림을 전시해야 될까? 그림을 통해서 아이를 보고 그 아이가 어떻게 컸으면 좋겠고 그 아이가 원하는 게 뭔지를 들어주는 입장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학교에서 꿈과 미래를 키울 수 있는 교육 구조를 만들어 나가도록 시의회에서 노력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아이들이 어떤 부분을 해야지 행복할지 기준을 맞춰서 여기에서 할 수 있는 체육이라든지 뭐 예술, 뭐 음악, 뭐 미술 전체를 다 경험할 수 있는 공간으로서 잘 이용될 수 있도록. 얘들아 여기 많이 와! <laughs>
왔다 시의회! 후후!
너무 공부 열심히 해 공부합니까?
근데 여기서 한 문제도 안 나왔어.
교육위원회!
화이팅! 화이팅!